국민의 목소리, 남양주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켜달라. 방사능 기준 초과 건축자재 사용, 대통령실의 백만인 서명 직접 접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와주신 취재진 여러분, 그리고 분양과 방사능 피해에 대통령께 직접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이신 많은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방금 소개받은 법무법인 대율 백주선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남양주 복합시설에서 발생한 방사능 안전기준 초과 건축자재 사용 사건에 대해 백만 국민의 절박한 목소리를 담아 서명을 대통령실에 직접 전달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지난 일 년간 분양 피해자들이 남양주시에 수차례 민원을 접수했지만 단 한 건의 행정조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우리는 국민들에게 직접 호소했고 백만 명의 국민이 남양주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켜달라는 우리의 외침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분양 피해자들만의 목소리가 아닙니다. 이 땅 어디서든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는 공공의 안전 위기 앞에서 국민의 생명을 지켜달라는 대한민국 국민 백만의 절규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밝혔듯이 현대 엔지니어링이 이 사건 복합시설을 건축하는 과정에서 정부에서 제출한 방사능 농도 수치를 초과한 폐건축 자재를 사용한 것이 밝혀졌고 마감재로 사용할 수 없다는 것까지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현대 엔지니어링은 이를 전혀 시정하지 않고 여전히 묵묵부답하고 있습니다. 이런 단순한 건축 하자가 아닙니다. 남양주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중대한 범법 행위며 공공안전을 해치는 국가적 재난 수준의 사건입니다. 분양사기 피해 대책연합은 이 년 전부터 이 문제를 남양주시에 수차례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주광덕 현 남양주시장은 이 년이 다 가도록 단 한 건의 시정명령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 등에서 정한 시정명령 의무를 명백히 위반한 직무유기입니다. 시민의 생명을 외면한 책임 회피이자 법적으로 직권남용에 그리고 직무유기에 해당할 수 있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이 자리에 모인 분들은 백만의 국민을 대신해서 다음과 같은 요구를 담아 뜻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첫째, 환경부, 국토교통부 등 관계당국은 합동특별조사를 즉각 실시하십시오. 둘째, 방사능 기준치를 초과한 자재의 전면 교체를 즉각 명령해 주십시오. 셋째, 관련자에 대한 책임을 철저히 규명하고 엄정하게 처벌해 주십시오. 넷째, 피해 시민에 대한 국가 차원의 보호 대책을 즉시 마련해 주십시오. 대통령님께 호소드립니다. 백만이 이 뜻을 모은 것은 이재명 대통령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국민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그 대통령님의 말씀을 말입니다. 남양주 시민의 생명과 건강은 그 무엇과도 타협할 수 없는 절대적 가치입니다. 지금 정부가 신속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제이, 제삼의 돌이킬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할 것입니다. 대통령님의 즉각적이고 단호한 결단을 간곡히 촉구합니다. 저와 분양사기 피해연합 그리고 피해 시민들은 백만 국민과 함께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될 때까지 모든 법적 수단과 방법을 강구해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오늘 이 서명부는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남양주 시민의 생명을 지켜달라는 백만 국민의 절박한 외침입니다. 정부가 반드시 응답해야 될 국민의 명령입니다. 꼭 이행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행정의 침묵은 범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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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의 침묵은 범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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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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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양주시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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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양주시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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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네, 감사합니다.